예, 안녕하세요. 대박땅꾼TV의 전은규 소장입니다. 예, 오늘은 1,000만 원으로 시작하는 토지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억이 아닙니다. 예, 1,000만 원입니다. 사실 뭐 작다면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땅을 하시려고 하면은 큰 돈이 들어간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지만 1,000만 원으로도 충분히 좋은 땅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1,000만 원으로 잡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쉽진 않은데 2, 3천만 원짜리를 대출을 활용해서 그런 급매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공매로 잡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사실 대중화된 건 경매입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경매보다 공매를 좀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대중화가 됐다는 거는 알려졌기 때문에 좀 이제 경쟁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좋은 땅이 나오면은 5대1 아니면 10대1 정도의 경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낙찰받기까지가 쉽지가 않습니다. 떨어지고 나면은 실망감도 들고 회의감도 들기 때문에 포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로 하실 때는 좀 그런 점을 좀 주의하시고요. 대신에 공매는 경쟁이 덜 치열합니다. 그 이유가 공매 시장이 대중화되지가 않아서 잘 모릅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신 젊으신 분들, 20대, 30대 초반에 젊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아끼는 땅을 또 한번 오픈을 해가지고 소액으로 1,000만 원이 아닌 700만 원으로 잡을 수 있는 땅을 제가 지금부터 공개를 할 거니까 이 방송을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공매로 보는 방법은 이제 온비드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비드로 들어가셔서 이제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온비드는 하나 단점은 공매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요즘에 경공매 그 정보 사이트가 생겼습니다. 그런 무료 사이트. 예전에는 저도 1년에 100만 원씩 주면서 지지옥션이나 뭐 굿옥션 뭐 이런 유명한 옥션 사이트들인데 굳이 그런 데서 비싸게 돈 내지 마시고 요즘은 무료도 많이 좋습니다. 무료가 볼 수 있는 바운더리가 꽤 크기 때문에 무료로 보더라도 충분히 좋은 내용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처음에 초보자분들은 무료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돈 안 내고 무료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무료 사이트 가입하시면 경매뿐만 아니고 공매 두 가지를 같이 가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온비드 들어갔다 대법원 사이트 들어갔다 왔다 갔다 하실 필요 없이 한 사이트에서 편안하게 두 가지를 동시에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는 사이트가 두인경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뭐 이걸 제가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두인경매뿐만 아니고 뭐 여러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무료 중에서도 자기한테 맞는 사이트를 잘 찾으셔서 활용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옆에 사진이 나갈 겁니다. 그 사진을 보시면 제가 추천드린 지역에 이제 새만금이죠. 소액 투자 물건은 새만금이 가장 적당하다고 봅니다. 경기권으로 가면은 사실 1,000만 원 가지고도 경매 물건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전라권이나 충청권 정도는 가야지, 서울에서 최소 한두 시간은 가야 이렇게 소액으로 잡을 수가 있는데요. 근데 멀다고 나쁜 건 아닌 게 어차피 최근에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관공서도 지방으로 이전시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새만금처럼 굵직한 지역은 계속 전라도에서 가장 큰 호재이기 때문에 지역 내에서는 지가가 상승될 예정입니다. 지금 나온 금액이 750만 원입니다.
그래서 750만 원만 있으면 이 땅을 낙찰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는데요. 이게 싸다고 나쁜 게 아니고 이거는 싸면서도 메리트가 있는 게 이게 맹지가 아닙니다. 관리지역에 도로가 붙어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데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진상으로도 지금 밭입니다. 밭. 논보다 밭이 좋은 거 아시죠? 땅이 꺼져 있지 않기 때문에 사진상으로 보셔도 도로에 잘 물려 있죠. 물론 이제 직사각형이지만 도로에 접한 면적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건축 가능한 면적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입찰 시기가 1월 28일입니다. 이 방송이 나오고 나서 이제 며칠 뒤에 입찰하는데, 중요한 거는 혹시 이 방송을 늦게 보셔도 걱정하실 필요 없는 게 이 매물이 바로 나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직 모르고 요즘 그래도 부동산 시장이 아직은 활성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한 번 더 떨어지더라도 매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이 2월 3일 날 시간이 있기 때문에 750에서 한 번 떨어지면 640만 원 이렇게 10%씩 떨어집니다. 그러면 500만 원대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자금이 좀 모자르신 분은 이렇게 좀 떨어지는 거 상황 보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땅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부안군의 상서면이라는 곳입니다. 상서면은 개발지 아주 가까이는 아닙니다. 한 5km 정도 떨어지는데요. 바로 그 앞에 하서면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는 개발지 워낙 가깝기 때문에 평당 50에서 100만 원대까지 올라갔지만 여기는 상서면은 좀 저평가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땅이 작은 평수도 아닙니다. 100평이 넘어갑니다. 한 109평 정도 되는데요. 109평에 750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금이 좀 모자라신 분은 이 땅을 좀 눈여겨보셔가지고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경공매를 제가 이렇게 찾다 보면 이렇게 가끔가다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좋은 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매일 보기는 힘들기 때문에 최소 일주일에 한두 번은 날짜를 딱 정하셔가지고 1시간 정도만 투자하시면 충분히 좋은 땅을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오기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발품도 중요하지만 일단 인터넷 작업, 손품도 중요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잘 적절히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반 매물은 부동산에서 공인중개사가 전문가가 이제 안내를 하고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데, 경공매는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누가 알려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투자는 본인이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잘못된 투자를 했을 때 누구한테 원망할 수가 없습니다. 초보자들은 그게 위험하기 때문에 경공매를 하시려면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도 초보 때 책도 많이 읽었고 이렇게 교대 같은 데 가면 경매 학원이 많습니다. 저는 그 몇십만 원 아까워하지 말라고 제가 계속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강의를 들으면 그 교수님을 계속 뭐 전화를 걸어서 자기 멘토기 때문에 멘티들한테는 항상 좋은 조언을 많이 언제든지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또 동기생들이 모여 뭉쳐가지고 또 같이 움직이면 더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한번 경매 학원을 한번 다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경매가 금액이 비싼 물건은 아주 많습니다. 자기가 돈이 있으면 다양하게 투자할 수 있는데 이런 소액 투자자들은 경쟁이 좀 치열합니다. 대부분이 몇 천만 원 가지고 하려고 달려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자기 땅으로 낙찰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틈새 시장을 노릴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남들이 거들떠보지 않는 거, 뭐 맹지라든지 법정지상권, 뭐 분묘기지권, 지상권, 이런 여러 가지 하자 물건들을 본인이 공부를 해가지고 이거를 풀어나가서 자기가 낙찰받아서 해결하면은 시세대로만 받아도 두세 배 정도는 수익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경공매를 하실 분들은 계속 강조하지만 공부를 꾸준히 하시고 좀 준비된 상황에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준비가 안 되셨으면 경매 컨설턴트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가끔 의뢰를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제 일이 바쁘기 때문에 제가 다 경매 분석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의뢰를 하면 많이 돈을 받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은 회비를 한 20만 원 정도 드리면 그분들이 계속적으로 주기적인 좋은 매물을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한테 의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공매에 대한 얘기는 지금까지 말씀드렸고요. 1,000만 원 가지고는 일반 매물은 쉽진 않습니다. 한 2, 3천 정도는 돼야 잡을 수 있지만 다행인 게 대출이라는 레버리지 효과를 활용하신다고 하면은 좀 빠듯하지만 1,000만 원대 한 1,500에서 2,000이 넘지 않는 금액으로도 충분히 투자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또 하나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도 이제 새만금이 될 건데, 왜냐하면 자꾸 새만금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소액에서는 가장 만만한 게 사실 새만금입니다. 근데 싸다고 또 나쁘다는 게 아니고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미래 가치가 풍부한 지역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새만금 지역에 지금 나온 매물이 한 3천만 원대 매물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자료를 사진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이 땅은 또 도로에 잘 물려 있고 자연녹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부안의 파락군이라고 불리는 학교들, 부안고등학교, 부안여고, 부안중학교 이런 중고등학교들 몰려있는 지역, 그리고 아파트 단지 지역, 그 인근에 있는 땅인데요. 그 땅이 현재 자연녹지지만 이제 나중에 아파트 부지, 풍수지리적으로 좋기 때문에 풀 기운이 좀 높은 지역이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데요. 그래서 매매가는 3천만 원대지만 대출을 활용한다고 하시면 자기 돈 한 1,500 정도로 들어갈 수 있는 땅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새만금은 이렇게 자주 나오지만 가끔 또 당진 같은 경우도 나오긴 합니다. 당진에도 최근에 한 4천 정도의 매물이 나오는데요. 대출이 잘 나오면 50%까지 나오기 때문에 한 2천만 원 정도로도 대출 끼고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땅이 가끔 나오기 때문에 일반 매물도 같이 경공매와 더불어서 같이 병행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뢰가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공인중개사를 찾아가라 했지만 사실 현지 부동산에서도 제대로 된 부동산이 있고 뜨내기 부동산도 있습니다. 철새. 그러니까 뜨는 지역만 잠깐 갔다가 또 금방금방 옮겨 다니는 그 철새형 부동산들이 있는데요. 이런 데다 혹시 계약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AS 부분, 나중에 이제 팔아달라고 할 때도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대체 방안을 좀 말씀드리면, 마지막으로 저희 카페를 활용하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카페에서는 주기적으로 매주 답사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새만금이나 뭐 당진, 용인, 안성, 뭐 제주도, 그리고 요즘에는 뭐 땅 이외에 뭐 이렇게 지식산업센터 같은 곳도 가는데요. 그런 지역에는 잘만 다니시면은 1,000에서 2,000 정도의 금액으로도 대출을 활용해서 이렇게 투자할 수 있는 이런 곳을 제시해 드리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좀 신뢰가 쌓이신 분들은 이렇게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니면 꼭 제가 추천드리는 매물이 아니더라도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요. 다른 데서 혹시 매물을 받아오셔도 제가 상담을 통해서도 그 매물이 좋은지 안 좋은지도 감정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런 서비스를 활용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성공의 길로 갈 수 있게끔 제가 많이 가이드 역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제가 오늘 정리를 다시 해드리면 세 가지로 말씀드렸죠. 경매, 공매를 묶어서 하나, 그리고 두 번째가 정공법, 현지 부동산을 찾아가라. 그게 조금 확신이 안 드시면은 저희 대박땅꾼 연구소를 찾아오라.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제시했으니까요. 이 소액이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1,000만 원, 2천만 원 가지고도 충분히 다양한 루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루트를 잘 찾아보셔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투자처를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1,000만 원으로 땅 투자하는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제가 다음 주에 또 찍을 영상을 미리 좀 예고를 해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로 좋은 전원주택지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땅을 투자용으로도 많이 보시지만 이렇게 전원주택지, 자기가 살 집을 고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적의 풍수지리적으로나 입지 이런 걸 분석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겠고요. 두 번째로 카페 답사 일정을 또 말씀드립니다. 2월달 스케줄을 미리 말씀드리기 때문에 스케줄을 보시고 시간을 잘 짜셔가지고 저희 답사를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뵙겠습니다.